제가 어느 순간 또 이것도 되게 많이 시행착오 겪고 깨달은 건데, 미팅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너무 걱정이 된다. 만약에 내가 그때 그걸 시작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고 유튜브 할 용기도 안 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까지 말하는 영상은 아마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윤입니다. 제 지난 영상들을 좀 보셨다면 아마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작년 봄에 마지막 회사를 퇴사하고 이제 그 이후에는 열심히 저의 일을 찾아서 하고 있는 1인 사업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이제 1년 동안 나름 열심히 구르면서 깨닫게 된 회사 밖에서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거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이거를 좀 지난번부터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혹시 제가 그 영상을 찍고 나서 갑자기 회사를 다시 돌아간다거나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면 너무 부끄러우니까 좀 꾹꾹 참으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쌓다가 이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기도 하고 또 회사로 돌아갈 생각이 없기도 해서 그래서 한번 이 영상을 찍어보게 됐고요. 제가 회사를 나와서 보니까 자신의 일을 만들어서 또 개인 사업을 오랫동안 영위하는 분들, 여러 가지 시행착오는 겪을 수 있겠지만 결국 단단하게 성장해 가시는 분들한테는 공통적으로 이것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블로그 수익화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많은 걸 해봤다고 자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회사 밖에서 혼자 살아남는 건 또 다른 영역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이켜봤었을 때 막 퇴사를 했던 시점에 저한테 너무 부족했던 것들이 있었어요. 또 마지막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거를 이제 열심히 키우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필요한 생존 스킬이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퇴사를 준비했던 시점에서부터 이거를 가지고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또 많이 줄이고 시간을 앞당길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잠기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요, 오전에 일단 집에서 일을 좀 하다가 오후에 3시에 이제 미팅이 있어요. 네, 원래 미팅 제가 거의 근교로 다니는데 오늘은 조금 더 가서 청평에서 미팅이 있어가지고 청평 미팅 갔다가 근처에서 좀 힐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풍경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짜잔. 그래서 그런 코스를 짜봤고요. 네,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일단 저의 첫 패착을 먼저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2019년에 첫 퇴사를 했었거든요. 그때 이제 대학병원 간호사로서 일을 그만두고 아, 나는 혼자 뭔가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무모하고 말도 안 되는 일이었는데 그 당시 제가 그런 생각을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블로그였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정말 일기장처럼 써왔던 블로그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지금에서 보니까 이제 최적화 블로그 중에서도 지수가 굉장히 높은 그런 블로그였어요. 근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제가 막 엄청 잘 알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이 블로그의 가치에 대해서. 근데 막 마케팅 대행사들이 저한테 이제 글 써달라, 얼마 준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와, 내가 엄청난 걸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내가 블로그를 잘하는구나 라고 되게 착각을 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퇴사를 하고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원고료만 가지고도 와, 이게 생활이 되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마케팅 대행사로부터 야금야금 로직도 막 배우고 막 그랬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렇게 너무 상업적으로 쓰다 보니까 이 블로그가 나락을 간 거예요. 이 얘기는 진짜 제가 뭐 블로그나 유튜브 이런 데서 되게 많이 해가지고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정말 저의 인생에서 되게 큰 계기가 됐거든요. 근데 그런 일을 겪고 나서 깨달은 게 뭐냐면, 제가 가진 무기라고 착각했던 이 블로그는 정말 그 한계였던 거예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그 명사형의 하나는 무기가 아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렴풋하게 느끼게 된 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동사로 만드는 것이 나의 무기가 되는구나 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블로그 하나가 무기가 되는 게 아니라 뭐 블로그를 통해서 매출을 만드는 그 행위. 그러니까 사실 어떤 블로그를 활용하더라도 돈이 될 수 있게 만들어야 그게 진짜 내 무기가 되는구나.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뻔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나만의 무기라는 거는 명사형이 아니라 동사형을 의미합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인생을 살면서 어차피 한 번은 겪어야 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대가가 좀 컸죠. 그 블로그, 정말 좋은 블로그를 한순간에 날렸으니까. 하지만 그래서 덕분에 이제 이번 퇴사는 정말 섣부르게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N잡을 하면서 SNS를 다시 운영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뭐 인스타그램 2만 명, 뭐 딴 거 몇만 명. 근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1,000명만 있어도 뭐 수익화할 수 있고 월급 이상 벌 수 있고 그게 뭐 내 직업이 될 수 있고 그래서 퇴사하세요 이런 얘기 그 당시에 진짜 많았어요. 요즘에는 다시 이제 사그라들었지만 그때는 진짜 열풍이었는데 거기에 휩쓸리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정말 이 2만 명짜리 인스타그램이라는 그 명사 하나 가지고는 제가 정말 밥을 벌어먹을 수 있는 스킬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저의 무기는 사실 아니었던 거고, 그래도 그런 개념을 비교적 어린 나이에 이제 좀 대가는 치렀지만 느끼게 돼서 그 이후로 내가 어떤 거를 할 수 있을까, 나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해서 되게 끊임없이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지금도 당연히 저의 무기를 열심히 찾고 또 견고하게 만들고 있고 이 일은 앞으로도 계속 평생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지만 일단 제가 퇴사를 했던 그 시점에서는 블로그 글을 통해서 어떤 다른 사업체 매출을 올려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에 이제 저의 무기라고 생각을 하고 가지고 나오게 됐고요. 지금도 본업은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말을 하는 사이에 초밥이 왔습니다.
근데 사실 그 무기가 완벽할 수가 없거든요. 당연히 저도 완벽하지 않고 또 이제 내가 지금은 할 수 있는데 나중에 하지 못하는 것들도 분명히 생긴단 말이죠. 특히 AI도 나오고 하면서 진짜 시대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는 거를 느껴가지고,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거는 뭐 몇 년 차 이런 경력이 실력과 크게 비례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뭐 최근에 입문하신 분들이 훨씬 잘하는 경우를 저는 현업에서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막 레드오션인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쫄 필요도 너무 없고, 그리고 만약에 100명이 있다고 하면은 내가 막 생각했을 때 최소한 50명 이상은 도와줄 수 있어야지 회사 밖에서 뭔가 이걸 수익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100명 중에 한 두세 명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어도 일단 그 두세 명을 도와주면서 시작을 하는 게 무조건 빠른 길이고 현명한 길이다라는 거를 저도 뒤늦게 알게 됐어요. 특히 저같이 이런 한국의 교육과정을 밟아오신 분들은 나를 뭔가 어필하고 이런 거를 많이 부끄러워하고 좀 무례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저는 그걸 되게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 나를 알아봐 주기를 되게 오랫동안 기다렸고, 근데 지금 와서 봤을 때는 그게 진짜 비효율적인 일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최대한 빠르게 경험을 쌓고, 또 일단 그 한 사이클을 돌려보는 거 자체가 사람을 얼마나 성장시키는지에 대해서 해보고, 그러니까 또 등 떠밀려서 해보고 나서 알게 된 거죠. 되게 사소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매일매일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다가 이 얘기, 나의 무기가 완벽한 상태일 필요는 절대 없다. 하지만 어떻게든 동서양으로 만들어서 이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빠르게 찾는 것이, 그게 이제 가장 시간을 많이 아끼는 일이었다. 근데 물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전혀 없어. 그러면 배워야죠. 어디서든. 주변에 내가 닮고 싶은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이 가르쳐주는 걸 배워도 되고, 아니면 나의 본업과 관련된 어떤 그런 일들을 또 스스로 익혀도 되고, 그거는 당연히 필요한 과정이지만 보통 대부분 이제 배우는 거는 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잖아요. 근데 그 다음 단계에 대해서 어려워하시니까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점이 제 얼굴에 잡히는데 초밥이 제가 좋아하는 세트입니다. 가고 있습니다. 필수템인 커피. 일단 오늘 가는 곳은 요양병원인데요. 그 요양병원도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중에 해본 분야는 아니라서 좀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어떤 고민이 있으실까 그냥 그런 고민 상담 같은 느낌으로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많은 분들이 미팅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너무 걱정이 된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저도 제가 <laughs> 그렇게 영업이나 미팅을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냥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게 내가 얘기를 하러 가는 곳이 아니거든요. 상대방, 그러니까 고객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저한테 도와달라라는 말이 먼저 나오는 게 되게 좋은 상황이에요. 본인이 개인 블로그를 하던 마케팅 대행사를 하던 상대방에게 그 인지하지 못했던 문제를 인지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나랑 같이 일을 하자라고 설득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이고 그게 하루아침에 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거를 밀어붙인다고 해도 결국 한두 달이지. 그래서 고객의 문제가 명확하고 그리고 또 제가 그걸 도울 수 있는 게 명확할 때, 그럴 때에 항상 이제 좋은 결과가 있었다. 그래서 뭔가 내가 시간을 내서 가니까 어떻게든 결과를 만들어야겠다 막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한 명이라도 더 이야기를 나누고 또 지금 당장 같이 하지 않아도 언제든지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그냥 저는 이렇게 자신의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는 것 자체가 즐거워요. 그래서 좀 미팅이라는 단어가 덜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뭔가 영업을 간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그리고 저는 대부분 inbound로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제 마케팅 블로그랑 또 저의 또 노마드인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가 들어오는 경우이기 때문에 대체로 저를 알아요. 알고 이제 문의를 주시고, 그래서 더더욱 막 크게 설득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어서 좋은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세 가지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첫 번째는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나만의 무기, 동사형으로 만드는 거. 두 번째는 환경입니다. 환경. 제가 어느 순간 또 이것도 되게 많이 시행착오 겪고 깨달은 건데, 사람은 내가 환경을 이긴다, 그러니까 의지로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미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도 결국에는 어떤 단계 단계를 넘어서 지금에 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야 하지만, 사람은 본능적으로 항상 익숙한 거를 편애한단 말이에요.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지 않아 하고. 그래서 저도 뭔가 항상 새로운 도전을 좋아한다고 말은 하지만 저도 당연히 하던 것만 하는 게 좋기는 해요. 근데 이게 회사 밖에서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스스로 발전을 시켜야 하고, 물론 회사 안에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꿀 때 나 자신과 M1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는 방법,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환경을 바꾸는 거였다 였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와서 좀 후회되는 거는 이제 저보다 앞서간 분의 어떤 강의나 이런 걸 들어가지고 그 커뮤니티 안에서 수강생으로서 뭔가를 쌓아오지 못했다는 거. 이제 와서 하려니까 조금 애매하기도 하고, 근데 전 진짜 이제 더 좋은 강의가 있으면은 들을 의향이 있거든요. 네, 그거를 못해서 시간을 날렸던 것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모임에 되게 소극적이었어요. 오프라인 모임에. 근데 그것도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이 다 온다라고 했을 때는 쫄아가지고 내가 거기 가면은 할 수 있는 말이 있을까라는 생각에 못 갔고, 그렇다고 해서 그냥 아무나 올 수 있는 데를 갔더니 제가 너무 모든 거를 알려주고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진짜 기본적인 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근데 또 그거는 그거대로 소모가 되고, 뭔가 그것 때문에 좀 괜찮겠다 싶은 모임을 찾는 것도 어렵긴 했는데, 그냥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오프라인 현장에서 얻는 에너지들이 굉장히 많았고, 당장에 모임 참가비 2, 3만 원, 5만 원, 10만 원 이상인 것도 있었지만 그게 아까웠다라고 생각이 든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또 그런 곳에서 만난 사람들이랑 인연이 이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렇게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한 명씩 바뀌게 됐어요. 저도 예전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내 주변 5명 중에 평균이 나다. 근데 내 주변 5명을 어떻게 바꿔야 되는지조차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하면 또 돌고 돌아서 나의 무기인데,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정말 사소한 거라도 하나가 있을 때 상대방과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쌓고 그렇게 또 새로운 환경에 들어가는 게 훨씬 수월했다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뭔가를 배웠다면 아니면 해봤다면 그거를 어쨌든 동사로 바꿔서 이제 주변에 얘기를 막 하고 다니는 거죠. 모르겠어요. 계속 똑같은 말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또 저는 내가 이제 열심히 하면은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나를 알아봐 주겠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래 있었고, 또 제가 제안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를 좀 어려워해가지고 그래서 SNS를 시작한 것도 있거든요. 왜냐면 SNS가 명함이 되어주니까. 근데 이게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방에서 SNS를 하는 것과 그리고 이렇게 외부에 나와서 모임을 하는 거 중에 어떤 게 더 맞냐가 아니라 둘 다 하면은 그것도 좋은 거니까. 그나마 저는 이제 노마드윤이라는 닉네임을 만들고 인스타그램 하고 유튜브 채널 다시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여튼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환경을 진짜 잘 바꿨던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그때 그걸 시작하지 않았다면 당연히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을 거고 유튜브 할 용기도 안 나지 않았을까요? 저도 한동안 또 아예 집에서만 일을 하다가 다시 공유 오피스를 끊었어요. 이게 <laughs> 사람이 나를 감시하고 또 이렇게 기한이 없으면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미룰 수 있을 때까지 미루고. 이게 어쩔 수 없어. 본능이에요. 그 본능을 거스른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 되게 또 저는 20대 중반에는 아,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절실하지 않은가 보다. 또 저희 엄마가 입버릇처럼 말했던 게 네가 절실하지 않아서 그렇다 <laughs> 였거든요. 이 한국인 특유의 노력이 모든 걸 지배한다라는 그 교육과정 안에서 컸기 때문에 저도 지금은 아, 내가 진짜 절실하지 않은가? 내가 열심히 하지 않아서 이렇게 된 건가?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깎을 시간에 그냥 더 좋은 환경에 나를 내던지자. 그냥 그렇게 나 자신을 부정하는 그 시간도 되게 아깝다고 느껴져요, 지금. 어쨌든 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저는 직장 다녔던 분들을 가끔 만나기는 하지만 그분들이랑 어떤 일 얘기를 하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생각하는 그 사고 방식 자체가 다를 수밖에 없고, 정답이 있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에 있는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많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당연히 이제 막 30대가 됐으니까 조언을 해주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물론 이제 인생에 있어서 조언은 다 들었지만 그게 아니라 어떤 일, 그리고 저의 방향성 이런 거에 대해서 실제로 회사만 다녀보신 분들이 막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든지 약간 그런 얘기를 했을 때는 그냥 좀 흘려들었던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만약에 내가 어떤 새로운 길을 가고 싶고 그랬을 때는 그걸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하고, 그게 진짜 진짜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오히려 요즘은 제가 막 조언을 구하고 다녀요. 막, 아, 제발 제 멘토가 되어주세요. <laughs> 얼마 전에 그 베거본더님이라고 제가 항상 뭔가 롤모델처럼 생각하는 1인 사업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인스타그램에서 만났거든요. 근데 그분을 만나 뵈서 제가 진짜 진심으로 그랬어요. 제 멘토가 되어달라고, 저 잔소리 좀 해달라고. 이제 잔소리를 아무도 안 해주니까 <laughs> 잔소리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고, 그쵸, 저한테 지금도 이제 너 그런 식으로 하면 돈 많이 못 번다 사업하는 분들이 얘기 많이 해주시는데, 잔소리로 안 느껴지는 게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이 아니니까 그냥 아 맞아, 이건 나의 고집이고 아집이 맞지 라는 <laughs> 그냥 거기까지만 듣게 되는 것 같고, 운전하면서 영상을 찍으니까 되게 TMI를 남발하게 되는데 쓸만한 게 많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가 환경이고, 그리고 제가 또 유독 환경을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24살 때 이제 첫 직장 커리어를 대학병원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랬어요. 대학교를 다니는 내내도 아, 난 이 전공이랑 안 맞는구나를 알았는데요. 점점 느꼈죠. 그리고 또 간호사는 실습을 하니까 1000시간 실습을 나가야 되는데 그걸 하면서도 이게 맞나? 난 정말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하던 나의 미래 모습과 전혀 다르고, 이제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그 매몰 비용의 오류 때문에 아, 이게 뭐라도 따야겠다, 그리고 어떤 경력이라도 쌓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첫 직장에 갔으니까 안 그래도 임상이라는 환경이 일반적으로 알려지기에 절대 수월하거나 이런 곳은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갔던 곳도 당연히 이제 대학병원이었고 수술실이었고 환자의 목숨이 달려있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근데 그때 진짜 자존감이 정말 최고조로 바닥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내가 여기 환경에서 적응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일을 잘할 수 있을까? 그냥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 일을, 이게 진짜 안 맞는 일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모든 노력을 하면 중간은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중간은 갈 수 있을 것 같아. 갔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진짜 안 맞는 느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적응을 해서 다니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나는 이렇게 시키는 대로 매뉴얼이 있고, 그리고 되게 사소한 디테일 같은 것들이 공유가 안 되는 이런 상황 자체가 못 견디겠는 거예요. 스스로가 아, 나는 진짜 왜 이렇게 별날까? 진짜 말 그대로 떨어진 환경에 잘 적응하지 못하는 제가 너무 미워했어요. 근데 그러고 어쨌든 튕겨져서 나온 거죠. 제 발로 나오긴 했지만. 그러고 나서 1년 정도 이제 블로그 하다가 블로그 망하고 회사를 들어갔어요. 근데 회사를 가니까 일하는 게 그렇게 힘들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일이 힘든데 이렇게 9 to 6 다니는 거는 힘든데 그 외에 제가 스트레스 받았던 정말 많은 요인들에서 자율성이 주어지다 보니까 막 진짜 매일 출근하면서 아, 차에 치여 죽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하게 되고, 그리고 제가 그때 얻었던 병들도 다 화장실을 가거나 밥을 먹거나 자유롭게 물도 마시고 하는 그런 환경에서 치유도 되고 되게 자연스럽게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아, 환경이 정말 중요하구나. 사실은 우리나라는 나에게 맞는 환경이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좀 깊게 고민할 시간이 없었고, 그래서 그렇게 떠밀려 간 환경이 하필 나랑 맞지 않는 곳이었다면 사실 내가 틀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다른 것일 뿐이었구나
내가 좀 더 잘 피어날 수 있는 그런 환경, 잘할 수 있는, 적응할 수 있는 환경을 찾아서 가야 되는구나. 여기서 첫 환경에서 안 맞았다고 해서 막 의기소침하고 내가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었네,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었구나라는 거를 좀 오랜 기간 동안 되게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더 확신을 가지게 된 게 그 윤소정님이라고 또 그분도 인스타그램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 유튜브도 하시거든요. 트루스라는 커뮤니티 운영하시고, 그래서 그 대표님의 말씀 중에서 이거는 김짬부님이라는 또 재테크 유튜버님을 제가 옛날부터 구독을 하고 있다가 그분이 하는 모임에 갔다가 이제 그분을 알게 됐어요. 인스타그램이랑 또 이것저것 통해서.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셨어요. 아무리 훌륭한 좋은 씨앗이라도 토양이 맞지 않으면 피지 않는다고. 그래서 진짜 그 맞는 토양을 찾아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그때 해주셨는데, 아, 내가 괜히 힘들었던 게 아니구나. 역시 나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었구나를 한 번 더 확신을 가지게 된, 그래서 이제 저도 입 밖으로 그런 생각을 꺼낼 수 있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만약 나는 왜 이럴까? 왜 나만 좀 잘 적응하지 못하는 것 같지? 나만 힘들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물론 언제나 피드백을 받고 고칠 수 있는 거 고치는 건 좋아요. 근데 그것도 있지만 그냥 과거의 저처럼 너무 내가 잘못됐구나라는 편협한 생각에 갇혀서 스스로를 자꾸 힘들게 깎아내리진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노잼 영상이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분이라도 제 얘기를 또 듣고 계시다는 생각을 하니까 되게 기분 좋게 <laughs> 영상을 찍으면서 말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유튜브 만들고도 이렇게 조금 키워본 게 잘한 일 같네요. 되게 뿌듯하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얘기했으니까 세 번째는 차에서 너무 오래 얘기해서 제가 이따가 미팅 끝나고 와서 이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미팅이 끝났고요. 한 2시간 정도 대화를 했는데 원장님 진료 철학이나 이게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벌써 기대가 됩니다. 지금 가면 차가 너무 막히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놀다가 갈 건데요. 여기서 차로 10분 거리에 무료로 차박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편의점이 없다 그래가지고 샌드위치랑 음료수를 샀고요. 짠! 도착했습니다. 우와! 여기 처음 와보는데 너무 좋은데요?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옆에 차를 댔고요. 제가 의자를 피고 앉았는데 이 의자가 위에 이렇게 그늘막이 있어요. 그래서 해가 지금 가려지니까 좀 있을만 해요. 바람이 잘 안 불어가지고 오늘 살짝 더워서 오늘 미팅한 거 정리해가지고 내일 제안서 보내드려야 되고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풍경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짜잔!
어때요? 괜찮죠? 이 장소가 무료로 개방이 되는데 화장실도 여기 카페에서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여기 노트북 있습니다. 이제 해가 질 때까지 여기서 여유를 즐기면서 일도 하고 힐링하고 해야겠어요. 차박 세팅을 해놓긴 했는데 잠은 안 자고 갈 것 같습니다. 왜냐면 조명을 까먹었거든요. 조명을 안 가져와서.
차로 들어왔고요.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릴 텐데 너무 평화롭고 좋아요. 자, 그래서 회사를 나와서 나만의 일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세 가지. 첫 번째는 동사로 말할 수 있는 나의 무기. 두 번째는 환경이었잖아요. 세 번째는 영업과 마케팅입니다. 에이, 또 이것도 뻔한 소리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조금만 여기까지 들어주신 김에 조금만 더 들어주세요. 저는 영업이랑 마케팅 이런 거 전혀 관련이 없는 대학병원 간호사였거든요. 근데 심지어 이제 수술실에 있어가지고 환자분들 응대할 일이 거의 없었어요. 딱 들으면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 어떤 수술 받으러 오셨어요? 이거 <laughs> 물어보고 다 바로 마취가 되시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그래서 낯선 고객이랑 이야기를 해본 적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도 회사를 다니면서 마케팅 직군을 하기는 했지만 이게 이제 거의 책상 앞에 앉아있고 영업은 다른 이제 분들이 하시고 하다 보니까 정말 정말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를 하거나 아니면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아, 우리 거 한번 해보세요라는 제안, 아니면 저랑 같이 일해보실래요 이런 제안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제가 나오게 됐잖아요. 물론 저는 그런 저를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개인 SNS를 키웠던 거기도 해요. 그러니까 SNS를 하면은 내가 직접 가지 않아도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이제 나를 발견하게 되고, 그렇게 들어오는 문의만으로도 어쨌든 혼자서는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회사를 나오고 나니까 안정적인 월급이라는 게 사라지잖아요. 이거를 조금 다르게 보면은 나를 지탱해 주었던 어떤 시스템이 사라진 거죠. 그러니까 나는 정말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나오고 나니까 몸소 이게 딱 체감이 되더라고요. 아, 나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구나. 정말 작고 볼품없고 막 삐걱삐걱 굴러가더라도 어쨌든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시스템을 설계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이제 몸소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SNS에 막 전부 올리진 않았지만 되게 혼자 다양한 시도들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앞서 말했던 그 환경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도 만나게 됐고요. 근데 결국에는 이 마케팅이랑 영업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정말 엄청난 성과 차이가 나더라고요. 특히 저는 영업에 대해서 정말 문외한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누군가 저한테 좋은 어떤 제안을 해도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도 파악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제안을 하는 그 단계까지는 정말 멀었고 누가 와, 이거 같이 해봐요 하는데 이게 맞나? 이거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저의 능력을 키우고 또 저를 찾는 고객분들이 많아지면 내가 굳이 이제 영업을 할 이유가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이 전혀 아니었던 거죠. 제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수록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이제 훨씬 뛰어나신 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생기는데 이제 그때 더 훨씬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를 또 놓치게 되니까 다음 스텝을 넘어가는 거에 있어서 한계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사람이 가진 강점이 뭔지, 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뭔지 아니면 함께 할 수 있는 부분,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게 뭔지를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입이 정말 안 떨어졌지만 아, 그러면 이 부분 저랑 같이 해보시면 어때요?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laughs> 근데 이거 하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말할 때랑 세 번 말할 때랑 10번 말할 때랑 부끄러움과 이 차이가 너무너무 다른 거예요. 이제 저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그리고 어떤 걸 해줄 수 있는지가 좀 명확해지다 보니까 제가 손해보는 제안은 잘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도 좀 당황스럽거나 아니면 거절을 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도 이제는 아는 거죠. 그게 거절을 당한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어떤 걸 이뤄내기 위해서 거치는 그런 여러 단계 중에 하나일 뿐인 거고, 나를 거절한 게 아니라 그 제안이 그분에게 아직 매력적으로 와닿지 않았구나라는 걸 이제 명확하게 아니까 그래서 좀 덜 부끄러워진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laughs> 중요한 스킬이었는데 내가 가진 거, 또 내가 잘하는 거, 또 할 수 있는 것, 그걸 명확하게 알고 또 내가 지금 가지지 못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정의를 해둔 다음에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사람이 이제 나보다 훨씬 잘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그거를 이제 제안해 보는 거, 이런 거를 제가 회사 다닐 때 업무로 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업이랑 마케팅이라는 좀 거창한 단어 그리고 뻔한 단어로 말을 했지만 결국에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거를 정말 명확하게 하고 그걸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서스름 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게 너무 중요하다라는 거를 요즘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이게 부족할 때는 또 누군가한테 제안을 먼저 받고 싶고 또 그리고 플랫폼도 막 활용하고 싶고 그래요. 근데 그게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아, 수수료가 진짜 엄청나구나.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발견해서 제안을 하는 그 구조 자체가 일단 대부분은 나에게 유리한 상황이 아니었구나라는 거를 또 알게 됐습니다. 제가 그냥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또 이게 블로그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회사 밖에서 뭔가를 이렇게 작게나마 도모하시는 분들께는 좀 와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은 퇴사를 하고 회사 밖에서도 이제 나의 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좀 안정적으로 단단하게 성장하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풀어봤는데요. 솔직히 아침에는 영상 5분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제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구구절절한 말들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말하는 영상은 아마 오늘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지만 그래도 귀한 시간 내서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께 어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지금 여기 날씨부터 소리까지 너무 완벽한데 또 그렇게 늦어지면은 이따가 후회할 것 같으니까 한 시간만 더 쉬다가 슬슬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또 좋은 얘기, 재밌는, 즐거운, 도움되는 얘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